윤중헌 선수가 바톤을 받고 파워가 또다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300W 뒤에서 픽 빨고 가는데 337W, 360W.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더더마 운동벙 도싸 상급 라이딩으로 벙이 있었던 그 라이딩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밖에서 탑니다. 그리고 신예 윤중헌, 인간계의 내 맘대로 인간계인 더더마, 밖에 MCT 선수분들 및 도사분들과 함께
이제 신계 윤중헌과 그리고 인간계, 제가 정한 인간계 라이더 김민혁, 더더마와 그 외 MCT 선수분들과 함께 라이딩을 하면서 과연 호윤은 어느 수준으로 타는지 한번 보여드리는 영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분원리를 달려봅니다. 모임은 8,000원 치고 습기가 엄청 많이 끼니까
이렇게 오늘따라 습기도 엄청 많이 심하고 안개나 미세먼지도 말할 것 없고요.
<clears throat> 계속 걷고 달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근데 이렇게 타고 가다 보니까 또 오늘 파워미터가 정신을 놓죠. 아직 잠이 덜 깼는지 중간에 또 스페셜라이즈드 S웍스 파워가 이렇게 꺼졌다가 켜졌다가,
지금 한편 또 파워미터가 한번 끊겼네요. 어휴, 저기 벌써 도착해 계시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돌이를 하고 있습니다.
추워. 너는 왜 얼굴에 점박이가 박혀있냐?
아, 어제 남아있는 어제
뭐 어제 걸 아직도 안 닦았다고?
일단 안전하게 재미있게 탔으면 좋겠습니다.
원장의 동황 예고.
저는 일단 도망갈 예정이니까.
왜 그러시죠? 남한산성 안 가십니까?
<clears throat>
엠.
간단히 인사를 나누고 이렇게 라이딩을 합니다.
광나루에서 합류하기로 하고,
일단은 광나루 쪽에서 윤중헌 선수가 합류하기로 하고, 윤중헌 선수는 오늘 리커버리 라이딩이라고 합니다.
상도에서부터
앞에서 요요한 뒤태를 뽐내면서,
과연 그 남자의 리커버리, 과연 그 남자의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미쳤어, 쟤.
<laughs>
너무 잘 타.
리커버리란 내가 어택은 안 쳐도 보내주지는 않겠다.
한번 놀아봐라. 뭐.
그렇죠. 일단은 다 모인 다음에 아이유 고개, 암사 고개를 넘어서 갑니다. 제일 앞에 이제 더더마 선두를 서고 있고요.
이렇게 다 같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다 함께 꾸준한 힘으로 올라갑니다. 자, 앞에서 또 댄싱을 하면서 꾸준히 가는 더더마 김민혁, 인간계 상급 라이더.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 밖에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분들이 많이 나와주셔서 좀 많은 수의 인원으로 로테를 원활하게 돌리면서 일단 초반 구간은 쉬엄쉬엄 갑니다. 물론 제 턴이 오게 되면은 가능한 힘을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에어로 자세를 많이 하고 있죠. 이 자세 같은 경우에는 그 렘코 에반포엘 그 선수가 애용하는 그 좋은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기 저항이 굉장히 떨어지는 게 장점. 그리고 이 정신과 시간의 방, 정신과 시간의 방에서 한 번씩 로테를 돌면서 가고 있었는데 지금 옆에 그 만화의 근원 윤중헌님 오늘 리커버리 라이딩이라고 하셔가지고 나왔는데, 네, 여기서 몸을 풀면서 몸을 푸니까 사람들이 후두두둑 다 떨어지고 지금 그 선도에 4명만 남아버리는 그런 참사가, 예, 웜업을 굉장히 빡세게 하시는 스타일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 차례가 오면 이렇게 공기저항을 줄이기 위한 TT 자세를 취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꾸준히 타고 가면서 또 로테를 주고받고 서로 서로 운동을 해주는 그런 좋은 모습으로 가고 있는데, 아, 에어로바 달고 있는 저 두 명, 네, 자세가 거의 준 TT 자세라고도 할 수 있을 만큼 공기 저항이 적기 때문에 뒤에 있는 사람이 바로 공기를 쳐맞는다는 거. 네, 그 뒤가 제가 아니었길 바랬는데, 이날 자리를 잘못 잡으면서 좀 호된 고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정신과 시간의 방을 지나서 팔당 앞에서 잠깐 후미를 붙여가도록 합니다. 숨도 한번 고르고요. 그리고 이제 팔당 TT 구간, 그리고 호박고개 그 도마 삼거리로 이어지는 다시 한번 오픈 구간 비슷한 운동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예. 팔당 구간에서는 좀 40km 정도로 다들 수월하게 쉽게, 네, 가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원활하게 줄을 지어서 일렬로 평안하게 갔습니다. 네, 물론 그 본격 째기 시작하는 공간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한 분, 두 분 사라지는 거는 자연의 섭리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예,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호박고개까지 남아있는 구간이고요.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이제 파워와 심박, 속도, cadence, 그리고 경사도 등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어떤 고통을 받는지 좀 더 섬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윤중헌 선수가 지금 끌고 있는데, 네, 머리가 보이지 않죠? 굉장히 허리가 가로로 지면과 수평을 이루는, 네, 타임 트라이얼 자전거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에어로한 자세로 앞에서 끌고 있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50km 이상으로 계속 끌고 가버리니까 뒤에 있는 저는 300W, 350W 이렇게 가고 있죠. 자, 턱, 네, 둔턱을 이렇게 지나면서 뒤에 잘 붙어오고 있는지 일단 생존자를 확인을 하고요. 다시 한번 과속방지턱을 지나서 쭉 갑니다.
네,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달리면은 아까 시작 지점에서 호박고개 끝까지 약 9분 정도 걸리게 되고요. 지금 또 뒤에서 윤중헌 선수의 가속에 반응하면서 400W, 300W 이상으로 꾸준히 꾸준히 밟아 나가고 있습니다. 심박은 179에서 180대를 좀 유지를 하고 있고, 그나마 뒤에 이렇게 붙어만 가면은 붙어 갈만 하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이 상태에서 다음에 저한테 제가 끌어야 되는 차례가 오게 되면 굉장히 굉장히 큰 고통이 저를 찾아오게 되겠죠. 일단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윤중헌 선수의 엉덩이를 보면서 쭉 쫓아가고 있습니다. 와, 진짜 이 선수 힘이 이날 리커버리라는데 뒤에서 붙어가는데 350, 380와트 이렇게 <laughs> 걸리는데 앞에서 400와트 정도로 계속 밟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앞에서는 지금 신계, 천상계 선수가 끌어당기고 있고, 뒤에서 인간계 호윤, 그리고 바로 뒤에는 더더마님 영상에서 자주 보이는 생강차님이 꾸준히 붙어오고 계십니다. 지금 MCT LSI 팀의 선수시죠. 자, 지금 드디어 드디어 자신의 차례를 마치고 저에게 차례를 넘겨주고, 자, 고개를 받고 달리기 시작합니다. 자, 몇 초나 버틸까 궁금해지는 상황인데, 네, 바로 드랍 바를 잡고 뒤에 강차님에게 바로 바톤을 넘겨주고, 이때 중요한 점은 이렇게 뒤에서 다시 붙을 때 파워가 또 들어갑니다. 높은 파워가 필요하기 때문에 앞에서 정말 저 여분의 파워를 남기지 않고 로테이션을 하는 경우에 뒤에서 내가 못 붙고 떨어져 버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생강차님도 앞에서 굉장히 빠른 페이스로 끌려왔기 때문에 재빨리 필요한 만큼만 끌고 짧게 넘겨주는 모습이고, 바로 뒤에 지금 더더마님이 에어로 자세로 좀 더 끌어보고 있습니다. 역시 에어로바의 효과는 굉장하죠. 하지만 역시나 똑같이 고통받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네, 지금 뒤에 사람 셋은 앞에 천상계 사람에게 고통받고 있기 때문에 짧게 짧게만 가고 있고, 지금 다시 앞에 윤중헌 선수가 바톤을 받고 파워가 또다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300와트 뒤에서 피 빨고 가는데 337와트, 360와트 이렇게 파워가 샘솟고 있네요. 심박도 샘솟고 있고요. 네, 지금 모두가 하나 되어 고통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네, 윤중헌 선수 정말 지친 기색 없이 계속 끌고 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네, 심지어 aero bar를 달아놓은 S웍스 벤지이지만 헬멧은 이베이드 aero 헬멧이 아니라 그냥 프리베일, 오르막에서 땀을 빨리 식히기 위한 일반 경량 헬멧을 쓰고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끌고 나가는 모습이고요. 여기서 신호가 다행히 녹색불로 바로 바뀌면서 네, 이미 보행 신호는 빨간불이 들어온 상태였고 녹색 신호로 바뀌면서 템포를 끊이지 않고 계속 갈 수 있었습니다. 자, 차들이 지나갈 수 있도록 우측으로 붙어주고요. 앞에 윤중헌 선수, 네, 여전히 계속 앞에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끌어당기고 머리채 붙잡혀서 끌려가고 있는 제 모습. 심박이 계속 180대를 유지하고 있네요. 네, 앞에 뭔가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건 바로 저의 거친 입김. 이날 물안개가 굉장히 많이 피어나는 그런 안개가 짙은 습도가 높은 날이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조금 추웠어요. 네, 춥기도 추웠고 지금 뒤에서 생강차님은 똑같이 저와 같은 고통을 받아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드디어 이제 호박고개 전까지의 낙타 등이 끝나고 이 내리막을 지나고 나면 마지막 호박고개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네, 다시 이렇게 약 내리막에서 힘을 약간 회복을 한 다음에 속도도 올라간 다음에 이제 마지막 오르막 구간을 향해 갑니다. 네, 앞에 윤중헌 선수 다시 한번 또 끌어당기고 있고, 네, 파워가 잠깐 낮춰지지만 네, 다시 한번 또 300와트를 훌쩍 뛰어넘고 꾸준히 뒤에서 피만 빠는데 이렇게 계속 가야 됩니다. 자, 드디어 여기 와서 로테이션, 네, 로테이션을 받자마자 1, 2, 3초 후에 자, 옆으로 빠지면서 바로 넘겨주고, 여기 넘겨주면서 이제 저는 조금 더 힘을 아끼기도 하고, 그리고 그 마지막에 혹시 모를 더더마 김민혁 선생님의 어택을 방어할 힘을 좀 아껴놓고자 조금 먼저 빠지고요. 자, 지금 또 생강차님도 바로 넘겨주고 다시 뒤로 붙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약오르막을 올라가고 있는 상태죠. 네, 이날 같은 경우에 차량이 멀찍이 통과해 주시는 배려를 해주셔서 더욱더 안전하게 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또 제 앞에 윤중헌 선수, 그리고 제일 앞에 더더마 김민혁 자기 턴을 마치고 다시 뒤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네, 다시 로테이션을 한번 넘기면서 그래서 이제 호박고개 정상에 거의 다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네, 현재 속도는 3%에서 계속 300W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맨날 더더마 김민혁이 어택을 치기 좋아하는 그 제일조경 이 간판이 시작하면서 이제 눈치를 한 번씩 봐야죠. 김민혁 선수 언제 어택을 칠 것인가. 지금 앞에서 윤중헌 선수도 여기쯤 되면은 뭐 어택을 치지 않을까 하면서 한번 보고 있고요. 자, 뒤에 김민혁 선수, 자, 조금 치면서 앞으로 나오려고 할 때, 네, 치면서 나오고 있을 때, 그때 저도 이제 순간적으로 800, 900와트를 뽑아내면서 앞으로 가고, 김민혁 선수 계속 앞으로 올 줄 알았는데, 네, 안 오네요. 네, 오늘 지금 옆에 윤중헌 선생님께서 옆에 계시는데, 네, 어택을 하지 않은 모습이고요. 분원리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망했습니다. 네, 타임랩스로 찍히고 바닥만 찍어가지고 이게 도저히 쓸 수 없는 영상이 나와가지고 분원리 라이딩 부분을 망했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후면 카메라, 후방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분원리에서 운동했던 부분은 후방 카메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원리 이제 그 초등학교를 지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up down이 시작되는 구간이죠. 여기서 언제나 고개만 보이면 어택을 치고 사람들이 여기에 반응을 해서 다 같이 성량을 소비하는, 다 같이 다리를 태우려고 했는데 윤중헌 선수가 반응을 안 하니까 더더마 선수도 반응하지 않고 그냥 윤중헌 선수 뒤에 붙어서 꾸준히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오늘의 무한 인터벌 도발은 망했구나 라는 걸 직감하고, 그렇다면 그냥 꾸준히 가는 편으로 하자라는 생각을 살짝 하면서, 그러면서 다시 한번 붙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내리막에서는 속도를 좀 더 올리면서 대신에 회복을 많이 해야죠. 네, 내리막 회복 구간이 지나고 다시 한번 속도를 올려서 제일 최선두에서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38km로 가다가 이제 또 넘겨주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앞에서 끈 다음에 로테이션을 돌다 보면은 뒤에서 붙었을 때 그때 힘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힘을 항상 아껴놔야 된다는 소리예요.
자, 지금 바로 뒤에 붙어있던 윤중헌 선수, 아까 엉덩이밖에 안 보였지만 다행히 후방 카메라에서는 이렇게 얼굴도 볼 수 있다는 거. 자, 윤중헌 선수, 그 뒤에는 더더마 선수, 그 뒤에 생강차 선수와 기타 선수들이 저렇게 있습니다. 자, 오르막이 시작되고 여기서 또 한번 어택을 시도해보죠. 760, 780와트 정도로 꾸준히 밟으면서, 그러면서 다 같이 성량을 또 한 번의 성량을 태워보자 하면서 가고 있는데, 윤중헌 선수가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지 않고 그냥 그래 놀아봐라 하면서 뒤에서 천천히 끌고 있는, 하지만 그 남자 곱게 보내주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그 남자의 리커버리, 그러니까 내가 어택은 안 치지만 너를 보내주진 않을 거야, 이런 말이죠. 네, 순식간에 따라잡으면서 그러면서 빠른 속도로 옆으로 지나가는 거를 붙기 위해서 이렇게 파워를 400와트 이상으로 내게 되고요. 뒤에서 반응에 미처 따라오지 못하신 분들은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윤중헌 선수 거의 time trial bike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낮은 자세로 제 뒤를 붙어오는 모습이고요. 네, 저는 지금 생강차님 뒤에 붙어서 지금 2번인 상태이죠. 네, 2번인 상태로 계속 라이딩을 하고 있는 모습. 이 상태에서 이제 앞에서 생강차 선수가 로테이션을 넘기게 되면 그 다음이 제가 끌어야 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행인 거는 윤중헌 바로 뒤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편안할 수 있다. 하지만 이렇게 제일 앞으로 나오게 되면 항상 300와트 이상으로 끌어야 되고, 그리고 끌고 나서 넘겨주고 다시 뒤에서 붙을 때는 이렇게 다시 한 번의 인터벌을 쳐서 부드럽게 붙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이 파워 배분, 배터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다시 뒤에 붙어서 지금 평지 구간까지는 다 같이 가는, 다 같이 꾸준히 가고요. 지금 아직까지는 제가 로테이션을 받았을 때 아까 윤중헌 선수 막 이 정도로 길게 끄진 않고 그냥 이렇게 다 같이 짧게 짧게 하면서 약간의 힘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오르막이 나오게 되고, 이제 여기를 지나면은 거의 마지막 오르막 3개 정도만 지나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파워를 올려서 가고 있고, 옆에 생강차 선수 자신의 차례를 그냥 넘겨주고, 그것을 이제 김민혁 선수가 다시 앞에서 끌다가 2번으로 오게 됩니다. 굉장히 원망스러워하는 저 눈빛 교환을 한번 하고, 방금까지 이제 힘을 쓰고 이제 뒤로 왔는데, 제가 만약에 방금처럼 짧게 짧게 넘겨주고 가버리면은 방금 끌었던 김민혁 선수가 다시 한번 끌어야 되는 굉장히, 굉장히 큰 부담감을 안게 되거든요. 네, 다행인 거는 일단은 저는 마지막까지는 끝까지 가볼 그런 생각으로 지금 제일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꾸준히 앞에서 370W, 380W, 300W 이상을 유지하면서 일단 다시 한번 오르막에서 꾸준히 힘을 내면서 가고 있습니다. 자, 뒤에 김민혁 선수 댄싱을 하면서 좀 힘차게 한 번씩 한 번씩 밟아내고 있고요. 지금 400W 정도로 마지막 3개의 연속적인 오르막 내리막을 통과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르막이기 때문에 속도가 그렇게 엄청 빠른 편은 아닙니다만은 일단은 왼쪽 위에 지도에서 보는 것처럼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꾸준히 밟아나가고 있는 모습. 그리고 내리막에서 잠깐 호흡을 골라야죠. 예, 이 다음 오르막이 미끄러워서 위험할 수 있다라고 뒤에서 알려주고요. 다들 일단 안전제일 조심조심 하면서 라이딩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다시 한번 내리막에서 심박을 떨어뜨리고 호흡을 고르고 그러면서 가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탄력을 만들어낸 다음 그 이어지는 오르막에서 또다시 400W 정도로 힘을 내서 땡기고 있고요. 자, 뒤에 잘 붙어오고 있죠. 네, 인간끼리 뭉쳐서 지금 열심히 오고 있고, 뒤에 신계 윤중헌 선수, 천상계 윤중헌 선수는 뭐 잠깐 떨어졌지만은 뭐 힘들어서 떨어진 건 아닌 것 같고, 네, 지금 자기 힘으로 이렇게 순식간에 또 붙이죠. 네, 클래스. 저것이 클래스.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 오르막 거의 다 와가는 모습. 네, 여기서 다시 힘을 내고 400W, 440W 정도로 꾸준히 밟아 나가고 있습니다. 네, 심박 176, 177 정도를 유지하고, 이제 구비가 한 2개 정도 지나면 그러면 분원리 홍간의 구간을 모두 다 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넘어와서 내려온 다음 마지막이죠. 이제 정말 마지막이죠. 내려오고 심박을 정리하고 속도를 올리고 최대한 탄력을 만들어서 마지막 오르막에 진입합니다. 자, 진입을 해서 다시 파워를 쭉 짜내서 또 올라오고 있고, 이 대회에 나가면은 언제나 이런 낙타등 구간에서 이렇게 강력한 인터벌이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정말 다리가 엄청 지치게 됩니다. 윤중헌 선수 댄싱을 하면서 정말 파워풀하고 가벼운 댄싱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저 또한 이제 여기가 마지막이니까 최대한 굴려 나가면서 cadence가 99, 100, high cadence를 통해서 파워를 이제 앉은 상태에서 쭉쭉 뽑아내고 있는 모습이죠. 이제 드디어 오르막 마지막 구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윤중헌 선수 전혀 힘든 기색이 없어요. 지금 인간들만 고통받고 천상계는 그래 재밌다 하는 그런 느낌, 느낌적인 느낌, 네, 느낌적인 느낌이군요. 저도 잘 타야 될 텐데 말이죠. 아무튼 대략 저의 그 운동복은, 저의 운동복은 아니고, 운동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타게 됩니다. 오르막에 오면 인터벌이 있고, 꾸준한 산악이 있으면은 이것보다 좀 더 낮은 파워로 꾸준히 가게 되고요. 언제나 안전은 주의해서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요. 아마추어 라이더들 꾸준히 타려면 안 다쳐야 됩니다. 그래서 홍간에 도착하면서 이날 운동하는 부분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돌아갈 때는 다 같이 다 이야기도 나누면서 잘 돌아갔고요. 저의 운동 이야기는 이 정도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잘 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